요약집 칠십육 페이지 있습니다. 국토계획법령상 기반시설 부담구역에서 기반시설 설치 비용의 산정에 사용되는 건축물별 기반시설 유발 개수가 높은 것부터 낮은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올해 출제가 유력시되니까 칠십육 페이지 있는 표를 좀 깔끔하게 확인하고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일, 기역은 관광 휴게소인데 일 점 구, 그 다음에 이종 근생 니은은 일 점 육, 디귿 수련시설은 영 점 칠, 위락설 이 점 일. 이걸 써놓고 체크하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삼 번. 이 번 보겠습니다. 이 번은 요약집 이십일 쪽부터 이십이 쪽이 있는데, 국토계획법령상 광역도시계획, 도시군 기본계획, 도시군관리계획을 비교 설명한 것 중 옳은 거 이렇게 돼 있죠. 자, 일단 오 번이 맞다 이렇게 돼 있죠. 특광특특 시장수는 관할구역에 있는 도시군 기본계획과 도시군관리계획 두 가지 계획을 꼭 암기해야 돼요. 그 두 가지 계획에 대하여는 오 년마다 타당성 재검토를 해야 하지만 광역도시는 이런 규정 없다. 정확하게 맞죠. 그러면 일 번은 왜 틀렸던 것인가? 자, 광역도시계획 수립 시와 도시군 기본계획 수립 시 필수적으로 해야 하는 기초조사가 있는데요. 이 기초조사할 때 어떤 내용을 조사하느냐? 뭐 여러 가지 조사하죠. 인구, 사회문화, 경제현상, 뭐 토지이용상, 주택상, 교통상 그런 걸 조사하는데, 그런 것뿐만 아니라 환경성부터 토지 적성평가, 재취약성분석 이 세 가지를 추가로 해야 하는 계획이 있습니다. 무슨 계획을 수립하게 될 때만 이 세 가지를 추가로 할까요? 그렇습니다. 세 가지는 도시군 관리계획일 때 환경성 검토하고 토지 적성평가하고 재취약성 분석, 이것은 무슨 계획 만들 때 기초조사함에 있어서 추가로 해야 되는가? 도시군 관리계획. 그래서 광역도시계획 수립할 때 있지 않습니까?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할 때는 기초조사 등에 이 세 가지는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도시군 기본계획 수립할 때 이 세 가지 중 뭔만 추가로 해서 나가도록 됐냐? 토지 적성평가하고 재취약성분석. 환경성 검토는 하지도 않아요. 알겠죠? 자, 그래서 이거 우리 요약 몇 페이지에 비교를 해놨냐? 이십이 페이지에 잘 비교가 돼 있죠? 표 이십 페이지.
그래서 일 번은 틀렸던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이 번 보겠는데 광역 도시계획 수립기준과 도시군 기본계획 수립기준. 이거 기준은 무조건 누가 정합니까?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한다 그래야 되죠. 그래서 국토교통부 장관 승인을 받아서 시도시 정한다. 이거 날려버리고 그래갔다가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한다 그래야 되죠. 그래서 이 번 틀렸습니다. 삼 번. 이 세 가지 계획은 모두 다 십 년 단위로 수립해야 된다. 이런 규정 절대 없죠. 세 가지 모두 다 이런 규정 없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 그 삼 번 내용은 우리 요약집 이십이 페이지 있지 않습니까? 그 내용하고 이십삼 페이지에 있는 내용까지 비교해서 꼭 정리를 해 두셔야 돼요. 어, 십 년마다 수립해야 된다. 십 년 단위로 수립해야 된다. 이런 계획도 있습니다. 정비법하고 주택법으로 가면 그런 계획도 있다는 거. 그 내용을 우리 요약집 이십삼 페이지 있다 종합 비교 정리해 놓고 있으니까 그 내용을 잘 봐두셔야 돼요. 그래, 정비법상 도시점 주환경 정비 기본 방침, 또 도시점 주환경 정비 기본계획, 이 두 가지 계획은 바로 십 년마다 십 년 단위로 수립해야 된다라는 수립단위 기간을 명시로 규정하고 있죠. 또 주택법상 리모델링 기본계획도 십 년 단위로 수립해야 된다라는 수립단위 기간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일목요연하게 이십이 쪽하고 이십삼 페이지를 통해서 동업회 비교를 꼭 해두셔야 돼요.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자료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광역 도시계획과 도시군 기본계획을 수립할 때와 도시군관리계획을 입안할 때에는 공청회를 해서 주민과 관계 전문 의견을 드린다. 이거 틀렸죠? 무슨 계획과 무슨 계획만 공청회를 해서 주민과 관계 전문 의견을 드려야 되는가? 광역 도시계획하고 도시군 기본계획을 수립할 때 그래야 되죠. 두 가지 계획만. 두 가지 계획만 공청회를 열어서 주민과 관계 전문가 의견을 듣도록 되어 있습니다. 공청회 개최 문제도 역시 우리 요약집 바로 이십이 페이지 정도가 비교되어 있을 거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십이 페이지 펴보면 일목요연하게 헷갈리지 않도록 다 해놨습니다. 어, 그걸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에 빠른 속도로 좀 체크를 해서 혼란 않도록 하는 게 좋아요. 자, 그래 이 도시 군관리계획은 위반할 때는 공청회를 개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관계 전문 의견을 듣잖아요. 도시 군관리계획 안을 만들어서 주요 내용만 바로 어, 두 개 이상의 일간신문이라든가 또는 그 공부했다 공고를 하고, 그리고 어, 십사 일상 열람을 시켜서 열람 기간 내에 주민들 의견서 제출할 수 있고요. 제출된 의견 타당하다면 반영을 해주죠. 이렇게 반영 여부 결정은 열람기간 종료부터 육십 일에 알려줍니다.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도시군관리는 공청의 개체 자체가 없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그래, 오 번은 맞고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모두 다 우리 요약집 이십일, 이십이, 그리고 이십삼 층까지 덩달아 비교를 해서 헷갈리지 않도록 정리를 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들어가 있는데요. 삼 번은 요약집 십칠 페이지하고 십팔 페이지 있습니다. 도시군관리계 위반 결정 설명 옳은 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이 번이 일단 맞죠. 이 번 시도사가 시도사뿐만 아니라 시장 군수도 써봐요. 시도사 밑에다 시장수도 지구단위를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있죠. 그래서 시도사가 됐던 시장 군수가 됐던 지구단위 계획을 결정한다. 이때 지구단위 계획 다 줄 거 보세요. 지구단위 계획 다 줄 것이고 필수적 포함 내용 두 개 생각 써놔요. 필수적 포함 내용 두 개 생각 그렇게 써놓으세요. 필수적 포함 내용 두 개 생각. 그 두 가지를 여러분은 생각나도록 공부를 해 두어야 하죠. 어, 이미 다 알고 계실 겁니다만은 그 다 쓰기 힘드니까 페이지를 그것도 하나 써놓으세요. 육십삼 페이지. 육십삼 페이지. 그래, 그 내용은 이때쯤 되면 생각나야 되죠. 어, 그 기반시설 배치 규모하고, 그 다음에 건축물의 용도 제한, 건축물의 건폐 용적률, 그리고 건축물의 높이, 최고한도, 최저한도, 이 내용을 반드시 이해하고 정리를 해 두시라고 했죠. 그래서 이 지구단위계를 만들어서 결정을 도시군가로 합니다. 그때 결정할 때 바로 그 계획 속에는 건축물과 관련 내용이 반드시 포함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건축 전문가 집단인 건축법상 건축위원회 심의까지 동시에 거치도록 하는 그런 규정을 두고 있죠. 원래 도시군관리를 통해서 지구단위 결정할 때는 어, 그, 어, 지구단위 빼고 나머지 용역용 기사집을 도시군가로 결정할 때는 도시군의 단독 심의를 거쳐서 결정고시하지만 이거 하나만, 이거 하나만 지구단위 계획을 도시군가로 결정할 때는 도시계획위원회 플러스 건축위의 공동심의를 꼭 거치도록 하고 있다. 이렇게. 알겠죠? 공동심의가 중요해요. 공동심의. 공동심의. 그래, 공동심의를 거쳐서 결정하도록 되어 있는 계획은 무슨 계획인가? 지구단위 계획이다. 그거 시도사가 지구단위 계획을 결정한다. 결정할 때는 무슨 계획으로 결정합니까? 도시 군가로 결정합니다. 그렇죠? 도시 군가로 결정한다. 이게 내재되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결정할 때는 그 건축위원회와 도시위원회가 공동하는 공동심의를 거친다. 맞습니다. 꼭 아시고, 그 다음에 일 번 지문은 삼십 일이 아니라 십사 일. 십사 일.
십사 일. 그래서 틀렸습니다. 수치 중요합니다. 그리고 일 번 지문 가다 보면 주요 내용을 거기다 줄 거예요. 주요 내용이지 도시 군관리 모든 내용 이렇게 출제 안 봐도 과거에 있었는데 모든 내용을 다 까벌려서 공부할 필요 없습니다. 주요 내용만. 도시 군관리의 주요 내용을 둘 이상의 일간신문과 그리고 해당 그 인터넷 홈페이지에 공고하고 십사 일 이상 열람을 시켜서 열람 기간 내 주민들 의견서 내면 그 타당하다고 인정할 때 반영해서 주죠. 그래서 사익 침해를 미연에 방지하고 사익을 사전에 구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십사라는 수치 우리 요약지 보면 다 있죠. 그 내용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페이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그 삼 번. 삼 번 왜 틀렸냐? 요청이 없어도 할 때 없어도를 지워버리세요. 없어도 그 말 지워버리고 그 자리에다 있어야만 그게 중요해요. 그걸 아주 한번 출제한 바 있습니다. 자, 그래 도시 군관리를 위반할 때 국방상, 국가안전보장상 기밀을 지켜야 할 필요가 있는 사항은 주민 의견 청취를 생략할 수도 있지만 위반권자 임의로 판단해서 생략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관계 중앙행정기관장, 관계 행정중앙행정기관장은 주로 뭐 국방부장 이런 분들이겠죠. 이분들이 요청합니다. 생략해달라고. 그럴 때 생략을 할 수 있죠. 이때 이렇게 주민 의견 청취 절차 그다 줄 거 봐요. 주민 의견 청취 절차 그다 줄 것이 밑에다 또한 협의 및 협의 절차, 협의 및 심의 절차 이렇게 써놓으세요. 협의 및 심의 절차, 협의 및 심의 절차, 협의 및 심의 절차. 그래서 세 가지를 이렇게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장의 요청이 들어오면 국방상 또는 국가안전보장상 기밀을 지켜야 할 사항이라면 생략을 할 수도 있습니다. 도시군관리를 위반하고 결정할 때 이런 사유로 생략할 수 있는 절차가 세 가지가 있다. 주민 의견을 듣는 절차, 협의 절차, 심의 절차 이렇게 꼭 알아주시고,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은 의견을 제출한 날부터 그 말 지워버리세요. 의견을 제출한 날부터 그 말 지워버리고 그 자리에다가 씁니다. 열람 기간이 종료된 날부터 이렇게 씁니다. 열람 기간이 종료된 날부터 이렇게. 그래 아까 십사 일 이상 열람기간을 보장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열람기간 딱 예컨대 십사 일 이상이니까 예컨대 십일월 일일부터 뭐 십오 일까지 이렇게 열람을 시킬 수 있고 그냥 십사 일 딱 해서 십사 일만 줄 수도 있겠죠. 그런 열람 기간이 딱 제시되고 그 기간 지나버리면 더 이상 받아주지 않을까. 열람기간이 종료된 날부터 의견서 제출한 자에게 타당 여부를 결정해서 알려줍니다. 자, 그래서 틀렸고 육십이란 말 기억해 두시고요. 오 번. 오 번 왜 틀렸냐? 마지막에 해당 지방의회 의견을 들어야 한다 그따 칠 것이고요. 해당 지방의회 의견을 듣는 절차는 결정할 때가 아니고 결정 쉬어버려요. 입안할 때, 입안만 쓰면 돼요. 결정 쉬어버리고요. 그래서 입안 절차하고 결정 절차는 헷갈리면 안 됩니다. 도시 군관 입안할 때는 원칙 기초사하고 주민 의견 청취하고 지방의회 의견 청취해서 입안하고, 결정할 때는 두 가지를 걸쳐서 하죠. 협의, 심의, 결정 고시하죠. 그래서 그 내용 바로 헷갈려서는 안 됩니다. 결정해라, 입안 이렇게 좀 봐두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들어가겠는데 이 사 번은 우리 요약집 삼십팔 페이지부터 사십일 쪽까지 있는데 국토개법명상 용도지구와 용도구역에서의 건축 제한 틀리다. 틀린 거 이렇게 물어봤죠. 일 번이 틀렸죠. 고도주구. 여러분이 고도주구 땅을 만났다. 그러면 이 안에다 높이를 규제해서 건축을 하도록 하고 있을 건데 바로 그런 제한은 무엇을 봐야 되냐? 도시군 관리계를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도시군계획 조례가 틀렸죠. 도시군계획 조례 그 말 쳐버리고 조례로 그 말 쳐버리고 그래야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그래야 돼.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그래 도시군가로 정하는 높이를 초과하는, 하는이 두 번 나왔죠. 한번 지워버리고 초과하는 건축물 건축할 수 없다. 초과하는 그 말 때 동그라미, 또 없다 할 때 동그라미. 미달하면 틀리겠습니다. 미달해라. 초과하는 걸 건축할 수 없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맞죠. 통과가 되겠네요. 자, 오 번 보겠습니다. 오 번은 삼십 회에 있는 건데 국토개법상 도시군계획 조례에 의해서도 아파트를 건축할 수 있는 용도 지역이 아닌 게 이렇게 돼 있죠. 아파트를 건축할 수 있는 용도 지역은 바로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이 답입니다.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걸 머리에다 넣으시고 외우셔야 되겠죠. 그리고 사 번은 아닙니다. 유통상업지역은 주택 절대 건축할 수 없어요. 단독주택도 질 수 없어요. 주택이라고 생각하면 다 못 들어가요. 그래서 사 번이 답이었던 것입니다. 아시겠죠? 우리 요약지 몇 페이지 있다고요? 삼십 페이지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거 수업 시간 몇 번 했죠? 두 번 기출된 바 있습니다. 두 번 기출된 바 있으니까 아파트를 건축할 수 있는 지역과 없는 지역을 정확하게 꿰뚫고 계셔야 되겠다. 그래 여기 사 번만 이렇게 딸랑 외워주면 답 안 돼요. 바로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만 아파트를 건축할 수 있는 용도지역이고 나머지는 다 아니다. 아닌 거 그다 쭉 쓰면 되겠죠? 삼십 페이지 있습니다. 유통상업지역 그리고 주거지역 중 일종은 무조건 안 된다고 그랬죠? 일종 전용 주거지역 안 돼요. 제일 종 일반 주거지 안 됩니다. 그리고 공업지역은 전용 공업지역 안 돼요. 일반 공업지역 안 됩니다.
그리고 녹지는 세 가지 다 안 되죠. 보전, 생산, 자연녹지역 다 안 됩니다. 아파트 질 수 없죠. 관리죠. 보전, 생산, 계획관리 다 안 됩니다. 농림지역, 자연보호지역도 안 됩니다. 꼭 알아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육 번 보겠습니다. 육 번은 요약집 십팔 페이지부터 십구 페이지까지 있는 건데, 국토개법상 도시군관리계획 위반 시 위반을 위한 기초조사, 환경성 검토, 토지 적성평가, 재취약성분석 모두를 하지 아니할 수 있는 경우, 즉 기초조사에다가 이걸 세 가지를 추가해서 하는데 기초조사 자체를 생략할 수 있는 경우수를 두고 있죠. 법에서. 그 내용이 십팔 페이지부터 십구 페이지가 있는데, 주로 이미 법적으로 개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땅에다 또 다른 목적을 가지고 개발과 정비를 하겠노라고 지구단위계획구역을 지정해서 나가려고 한다. 그때는 굳이 이런 거 할 필요 없다라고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 번은요, 이 주거적, 상업적, 공업적에다 도시군관리 위반한다. 그럴 때는 이 경우는 바로 씁니다. 토지 적성 평가만 생략 가능하다. 이렇게. 토지 적성 평가만 생략 가능. 토지 적성 평가만 생략 가능 사유가 돼요. 다른 거 해야 돼요. 왜 주거적, 상업적, 공업적 뭐 하려고 바로 도시군관리 위반한다. 그때는 이 땅 개발해도 될까 안 될까 이런 것들을 검사하는 것이 토지 적성평가인데 그런 걸 할 필요 없죠. 왜? 개발용도 지역이니까. 그래서 오 번이 답이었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의 경우는 기초조사 자체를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네 가지를 동시에 생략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칠 번 보겠습니다. 칠 번은 도시군계획조례에 의해서 도 제일 종 전용 주거에서 건축이나 설치할 수 없는 건축물이 이렇게 돼 있죠. 일 번은 바로 제일 종 전용 주거에서 절대 안 됩니다. 아파트는 당연히 안 되고요. 일 종 전용 주거지역은 단독주택 중심으로 양호한 주거환경을 보호할 필요가 있는 지역으로 지정하잖아요. 단독주택 중심으로. 그리고 아파트는 절대 질 수 없습니다. 아파트. 그리고 위락설. 위락설은 어디다 마십니까? 상업지역에만 되죠. 그러니까 절대 여기는 들어갈 수 없는 것이죠. 상업지역에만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부동산 중개사무소 있죠. 부동산 중개사무소는 일종 전용 주거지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다 써보세요. 자연환경 보존지역에는 절대 설치할 수 없어요. 부동산 중개사무소는 제일 종 전용 주거지하고 자연환경 보존지역에는 절대 설치할 수 없다. 이 정도는 좀 알아주세요. 제일 종 전용 주거지하고 자연환경 보존지역에는 절대 설치할 수 없다. 여러분이 중개사 돼가지고 조그만하게 뭐 건물 얻어서 아니면 아예 땅 사서 신축해가지고 부동산 사무소 조그만하게 늘라고 한다. 그때는 이 두 가지는 절대 들어가지 못하니까 참고하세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음식점 있잖아요. 일반 음식점은 바로 어디는 못 들어가냐? 거기다 씁니다. 아, 쓸 필요 없어. 다 써놨으니까. 우리 요약집 삼십일 페이지 있을 거요. 그쵸? 삼십일 페이지 일반 음식점이 들어갈 수 없는 지역을 다 써놨습니다. 어디에 있는 땅에 따는 절대 일반 음식점을 설치할 수 없고 입지시킬 수 없느냐. 전용 주거지역 무조건 안 돼요. 일종, 이종 다 안 돼. 그거 한번 시험에 나왔죠. 전용 주거지 안 돼. 일종이 됐든 이종이 됐든 전용 주거지는 양호한 주거환경을 보할 필요가 있는 지역으로 지정했기 때문에 조용한 사람들만 들어가서 산다 보아서 시끌벅적한 이런 일반 음식점, 주류를 판매하는 곳이 일반 음식점이에요. 술 파는 곳이. 알겠죠? 일반 음식점 술 팝니다. 그래서 그 술 먹고 그런 사람 있잖아요. 시끌벅적. 그래서 여기는 절대 안 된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한번 시험에 나왔습니다. 전용 주거지역은 일종, 이종 안 된다. 그리고 보호제란 말 나온 지역은 절대 안 된다. 보호전 녹지죠. 보호전 관리죠. 자는 보존 절대 안 된다. 그리고 보존성이 센 땅인 농림지역과 생산관리지역도 안 된다. 이 정도는 그 삼십일 페이지다 써놨으니까 확인을 해서 꼭 정리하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나머지는 다 됩니다. 그걸 각인시키기 위해서 이 문제를 내봤어요. 자, 꼭 알아주시고.